언덕 위에 없겠죠?
씨발, 어디서 쏘는 거야?
폭, 폭, 폭. 저 폭 두 개 있는데.
폭 던져.
오케이, 저 바위 뒤로 일단 하나. 빵.
와, 씨발, 왜 이렇게 세? 아, 아니지. 그렇게 던지는 게.
오, 자기장, 자기장, 자기장.
이거
너무 안 좋아. 여기 밑에, 저 발견. 예, 바로 앞에 나무.
하나 남았어. 걔 하나 남았어.
아, 하나예요? 요놈 하나예요?
자, 내가 잡을게. 내가 잡을게.
오케이.
오케이!
예. 아.